안녕하세요. 더보이즈 현재입니다.
더보이즈 큐입니다. 저희 이제 반장 보고서 마지막 브이앱 촬영장 쫑파티를 하러 왔습니다.
와, 드디어 연습실이 아닌 회사가 아닌 파티장으로 오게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파티를 예전에 학원에서 해보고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저는.
아, 정말요?
네.
이게 팬 여러분들과는 처음으로 하는 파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정말 의미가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빨대 하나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보이즈의 선우입니다. 네. 다른 형들이 지금 막 돌아다니시면서 이렇게 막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는 좀 색다르게 그냥 앉아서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쫑파티를 준비하려고 이렇게 예쁜 풍경들과 이렇게 풍선도 있고 되게 예쁘게 촛불도 준비되어 있고 저희 우리 이쁜 큐형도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많이 <laughs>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티 파티 우 파티 파티. 오, 잘생겼죠? 저희 맏형, 저희 리더, 저희 사장님, 저희 반장. 큐는 뭔가 귀엽게 새롭게 하네요. 오호호. 지금
신기하게 찍자요. 그래서 3분밖에 안 남아서 다시 올게요.
래퍼 선우?
자, 야.
뭐지?
이게 누구죠?
JQ 플러스 히바라기. 히바라기?
해바라기.
해바라기.
해바라기 뭔가요? 해바라기 이렇게 같이 찍고 있네요.
네, 이게 메인 포인트입니다.
맞아요. 저는 이제 떠나겠습니다.
오, 지금 패션 shoot 하고 있습니다. Photo shoot.
오, 춤 좀 리듬 좀 타는데? 아, 역시 리듬을 잘 타시네.
아, <laughs> 버퍼링 걸린 거 아니야?
짜잔. 여기 봐봐. 여기 거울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즐겁게 파티합시다.
정말 아름다운 밤이네요. 안 그런가요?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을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더보이즈 하세요. 더보이즈.
더보이즈 하세요.
더보이즈, 더보이즈. 사랑해요.
보이시나요? 진짜 시끄럽죠? 이게 바로 더보이즈입니다.
짜잔! 이제 저희는 숙소로 갑니다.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저 이런 파티 처음 해봐요.
저도 처음 해봐요. 그래서 엄청 좋았고 팬 여러분들도 다행히 좋아해 주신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진짜
진짜.
댓글 실컷 보고 정말 사랑한다고 마음껏 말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최고였어요.
덕분에 즐거웠다.
빠빠.
큐뉴 하고 끝내자.
큐.
뉴 큐 뉴 빵 영훈입니다.
우유. 안녕. <laughs> 안녕.
<laughs> 큐뉴빵 영훈.
이제 끝나간다. 안녕. 빠빠.